2017년 7월 5일 금요일 참사랑과 참된 행복 11번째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4절 말씀까지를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그분을 따르니라. 보라, 한 나병 환자가 와서 그분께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정결할지어다 하신즉 곧 그의 나병이 정결하게 되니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삼가 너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네 길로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로 삼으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읽었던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천국의 말씀, 천국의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즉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 다 마치시고 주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의 일입니다. 한 나병 환자, 즉 한센병 환자가 많은 수많은 무리 앞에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왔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나병 환자는 다른 정상인 무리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성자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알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19장 1절부터 25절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산에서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람의 육체로 오셔서 모세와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복음, 왕국의 그 복음은 율법을 완성하시고 새롭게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바로 그 음성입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것이 산상수훈의 보석과 같은 귀한 하나님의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나병 환자는 얼마나 그 마음에 간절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겠습니까? 그리고 그것보다 사실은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절망적인 그 한센병 나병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면 어떤 질병이든지 100% 완전하게 완벽하게 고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소문이 이미 이스라엘 땅에 완전하게 퍼져 있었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하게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이 한센병 나병 환자에 대한 규례는 레위기 말씀 13장 말씀과 레위기 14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나병이 있는 사람들은 그 어떤 사람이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 속에 포함될 수가 없습니다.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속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들이라도 나병 환자가 되면 그 나병 환자는 즉시 이스라엘 진영 밖으로 쫓겨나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죽을 때까지 격리되어서 살아가야 하는 비참한 삶을 살아야 됐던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벤허라는 영화를 아주 감동 깊게 보았습니다. 그 영화의 그 내용 중에는 주인공인 벤허와 그리고 그 벤허의 어머니 여동생이 벤허의 친구인 메살라의 음모에 걸려서 벤허는 노예선으로 팔려갔고, 그리고 엄마와 여동생이 로마 제국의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수년 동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가 결국 나병에 한센병에 걸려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벤허의 어머니와 여동생이 마을에서 멀리 마을에서 떨어진 절벽, 까마득한 절벽 아래에 이 나환자들이 기거하는 동굴에서 살면서 가족들이 절벽 아래로 내려주는 그 음식으로 끼니를 연명하며 목숨을 연명하는 것을 그 영화 속에서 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어릴 때 그리고 또 자라서 나환자를 잠깐 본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본 그 나환자는 코가 썩어서 내려앉았었습니다. 열 손가락 마디가 떨어져서 목장갑을 끼웠었고 두 눈도 상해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는데 저도 굉장히 무척 당황했었고 사실은 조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나환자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나환자들이 자신의 주위에 가까이 다가오면 자신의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헤치면서 그 나환자들에게 규례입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에게 가까이 다가오면 이 나환자들은 자신의 옷을 찢어야 됩니다. 머리를 풀어헤쳐야 됩니다. 위 입술을 한 손으로 가린 채 부정하다, 부정하다 크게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당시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당시의 나환자들은 하나님의 그 지옥 심판을 이 세상에서 미리 맛보며 참으로 끔찍한 고통의 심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영화 벤허를 볼 때 그 나병에 걸린 벤허의 어머니와 또 여동생을 데리고 벤허가 예수님을 이제 찾아갑니다. 예수님을 찾아가다가 두 눈이 멀어버린 거지 소경이 동냥을 하는 것을 이제 보고 벤허가 그 거지에게 동냥으로 이렇게 동전을 던져줍니다. 그런데 벤허의 어머니와 여동생이 나환자라는 그 사실을 그 주위에 그 유대인들이 발견을 하고 문둥병자다라는 그 소리를 외치자 거지는 그 보이지도 않는 눈으로 더듬거리면서 자신이 그 받았던 그 돈을 땅에다 다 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당시에 나병 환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끔찍한 저주와 심판을 받은 사람의 상징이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병 환자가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오시는 예수님 앞으로 용감하게 나왔던 것입니다. 사실 그 나병 환자의 행동은 보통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나병 환자가 유대인들 사람들 앞으로 가까이 나아오면 유대인들이 돌을 던져서 죽여버립니다. 그런데도 그 나병 환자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예수님 앞으로 나가기 위하여 자신의 수치스러운 몸으로 유대인들 무리들 앞에 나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가기 위하여 자신의 체면, 염치 다 내려버리고 심지어 목숨까지 자신이 돌에 맞아 죽더라도 예수님께 나아가야겠다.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왜 나병 환자는 그런 위험한 행동을 했습니까? 그 이유는 자신의 힘으로 절대로 고칠 수 없는 그 불행의 씨앗인 한센병 나병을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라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면 고쳐주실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나환자는 자신이 비록 돌에 맞아 죽을지라도 예수님 앞으로 나가야겠다, 그렇게 결단을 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병 환자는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온 행동에 또 한 가지의 그 용감함을 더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그 살의 근육이 썩어 들어가서 뼈마디가 이미 온전해지지 못한 그 몸으로 두 무릎을 땅에 굴고 예수님 앞에 큰 절까지 한 것입니다. 나병 환자가 사실 그 나병 환자들은 조금만 무리를 가하면 손가락이 끊어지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온전하지 못한 몸으로 두 무릎뼈와 두 손목뼈 등이 부러져서 크게 다칠 수도 있지만 그런 것을 개의치 않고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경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향한 참 놀라운 믿음인 것입니다.
이 시대는 영적 나병 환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육체적인 한센병 환자와 달리 영적인 한센병 환자의 특징은 죄를 지어도 죄가 죄인지를 모르는, 자신이 예수님이 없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주인으로 영접하지 못하여 자신이 영원한 지옥을 갈 존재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는 자들은 영적인 한센병 환자들입니다. 영적인 나환자들입니다. 이 시간에 참사랑과 참된 행복 11번째 메시지를 나누는 저 우리 모두가 우리가 어떤 습관적인 죄를 짓고 있다면, 또 중독에 매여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나환자와 같은 것입니다. 영적인 한센병 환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볼 때에 끔찍할 정도로 추악한 죄의 습관적인 굴레에 빠져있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동성애에 빠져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나환자입니다. 한센병 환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처참한 지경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면, 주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기만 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보면 이 한센병 환자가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면서 주여, 주님께서 원하시면 나를 정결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즉 고칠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만지십니다. 터치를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거룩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사람들조차도 더럽고 불길하여 가까이 하지 않았던 그 한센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에게 가까이 접촉하기를 꺼렸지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삼위 하나님으로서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나환자의 그 손을 만지며 터치하시며 손을 대시면서 나와 환자가 한 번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하지 못했던 따뜻한 하나님의 참사랑으로, 참사랑의 손길로 만지시는 경험을 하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놀라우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참사랑의 증거인 것입니다. 참사랑의 실체인 것입니다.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가까운 가족이라도 만지기를 꺼려했었을 것입니다. 병든 나병 환자의 몸을 어루만지시는 창조주 성자 하나님의 예수님의 손길은 그동안 이 나병 환자가 오랫동안 외로움과 나병으로 삶을 포기하고 지쳐버린 이 나병 환자의 그 곪아버린 마음을 한순간에 치유하시는 참사랑의 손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참사랑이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정결할지어다. 얼마나 아멘되는 말씀입니까? 그 순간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나병 환자의 온몸은 나병으로부터 완전하게 완벽하게 100% 퍼펙트하게 치유함을 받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그 나병 환자의 삶은 완전한 행복으로 충만하게 뒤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생각해 볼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모든 사람들은 나병 환자들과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죄를 짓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성령님께서 책망하시는 죄입니다. 그 죄를 짓는 사람들은 나 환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믿고 예수님을 찾아서 경배한 나병 환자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영접하면 그 순간 즉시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구약 성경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을 되찾는 방법을, 근원적인 행복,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기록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영원하고 참된 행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갑시다. 오늘 참사랑과 참된 행복 11번째 메시지를 나누는 이 시간에 우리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인격적으로 영접하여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내 마음의 보좌의 왕으로 모시고 참으로 영원한 행복을 찾아 누리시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한 우리들은 나병 환자와 같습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될 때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치유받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함을 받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불행이 행복으로 바뀌는 것을 고백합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뀔 것을 고백합니다. 눈물이 희락의 관으로 바뀌어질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